룸하. 제가 오늘 영상을 킨 이유는 저 계절학기도 끝났고 이제 사실상 할 게 없어요. 사실상 이제 진짜 백수. 9월 개강할 때까지 진짜 백수예요. 그래서 할 것도 없겠다. 알바를 한번 구해봤습니다. 근데 지금 알바 면접 시간이 10시 반이거든요. 저 아침 꼭두 새벽부터 면접 시간이 잡혀가지고 지금 가야 되는데 제가 9시 45분에 일어나서 지금 준비를 마쳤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까지 가는데 25분이 걸린단 말이지? 그래서 지금 이걸 찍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빨리 가야 됩니다. <laughs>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너무 힘들어. 보시는 것처럼 머리가 되게 많이 자랐어요. 그쵸? 이거 머리 또 잘라야 되는데. 이제 제가 한국 온 지 2달이 거의 다 돼가거든요? 근데 호주에서 번 돈 다 어디다 썼냐? 저도 몰라요. 이거 한국 오니까 돈 왜 이렇게 빨리 쓰는 거야? 그래가지고 알바 진짜 하기 싫었거든요? 왜냐면 제가 호주에서 4월 중순? 그때까지 배추 따고 일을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했단 말이지. 근데 갑자기 이제 3개월, 3달 만에 또 일을 시작하려니까 약간 무섭네요. 오늘 면접 보러 가는 곳은 버거킹인데 굉장히 바쁜 버거킹이래요. 친구가 거기서 1년 정도 일했었는데 1년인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근데 우연히 자리가 남았다고 해서 그 친구의 도움을 받아서 면접을 보러 갑니다. 근데 어차피 버거킹이 버거킹 아니겠습니까? 호주에서 얼마나 힘들게 일했는데 이 한국 일자리, 한국에서 알바하는 거는 그 몇 년간의 경험으로 미루어 봤을 때, 아우 시끄러워. 한국 길거리는 이게 문제예요. 나를 자꾸 암살하려고 한다니까, 저작권으로. 아무튼 다년간의 경험으로 봤을 때 한국에서 알바하는 거는 호주에서 일하는 거에 비하면 하나도 안 힘들어요. 아무튼 면접을 봐봐야 알겠지만 일단 친구한테 대충 들은 걸로는 하루에 4.5시간, 그리고 주 이틀 5일 일하고 이틀 쉬는 게 아니라 5일 쉬고 이틀 일하는. 그래서 내가 한번 최저시급으로 계산을 해봤어. 9시간 곱하기 4, 한 달이니까 따져보니까 31만원. 31만원인데 31만원을 그 주에 받는 것도 아니고 달에 받잖아, 한국은. 아니 31만원을 주에 받는 것도 아니고 달에 31만원? 진짜 장난하노? 장난 둘? 장난 셋? 이렇게 또 생각을 하니까 호주에서의 삶이 새삼 그리워지는 그런 하루네요. 아니 31만원 생각해봐. 편의점에서 새콤달콤 몇 개 사 먹으면 끝나는 돈인데. 아 참, 호주에서 그렇게 일하다가 한국에서 일하려니까 뭔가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낀다 해야 될까? 아무튼 저희 버거킹 보이죠? 거의 다 왔습니다. 면접을 보고 올게요. 면접 진짜 오랜만이다. 두근두근.
Hello. 아, 일단 다녀올게요. 자, 지금 면접을 보고 왔는데 필요한 게 좀 많네요. 일단 보건증을 떼야 된다 그러는데 보건증이 지금 코로나 때문에 보건소에서 안 떼주고 병원에 가야 된대. 근데 병원에서 하면 되게 비싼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하, 그거에다가 검은색 미끄럼 방지 신발을 준비해야 되네. 아무튼 그래가지고 보건증이랑 신발을 사야 되는데 보건증은 원래 오늘 가려고 했지만 귀찮아서 내일 아침에 가기로 했고, 신발은 쿠팡 로켓 배송으로다가 바로 월요일 아침에 받을 수 있게끔 준비를 해야겠다. 바이. 그럼 내일은 보건증을 떼러 가는 영상으로.